야, 얘들아!
어.
어?
야, 얘들아, 오랜만에 라이벌 하자, 라이벌.
라이벌? 난 라이벌 노잼이야.
라이벌 좋지.
어, 뭐야, 이름 옆에 이건 뭐냐?
어, 뭐야, 이거. 새로 생긴 건가 봐. 뭐야?
오, 야, 너는 왜 없어?
어?
나? 몰라, 너도 없잖아!
<laughs> 야, 난 원래 라이벌 잘 안 하잖아.
<laughs> 나도 라이벌 잘 안 하거든? <laughs>
근데 우리 세 명인데 그러면은 팀을 어떻게 하는 거지?
그니까.
개인전 해, 개인전.
뭐? 아니, 내가 훨씬 더 못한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똥방구 같은 소리야.
아이, 뭐, 똥방구 같은 소리 아니고!
아니, 그럴 거면 내가 마주랑 팀해야지. 너 혼자 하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키보드를 쓰고, 마주가 마우스를 쓰는 거야.
응. 아, 그렇게?
어?
어때?
아, 근데 그렇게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될까?
그렇게 하면 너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아니, 너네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그럴 것 같긴 해.
판만 좋으면 잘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는 환상의 콤비인데 못할 수가 없지.
진짜?
우리 한 사람처럼 움직여, 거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게 될까?
야, 우리 그동안 호흡 잘 맞춰왔잖아.
되겠지? 어?
마주야, 마주야! 트롤 해야 돼, 트롤 해야 돼.
<laughs> 마주 일단 우리 집으로 와.
오케이.
아, 이거 둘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면은. 어머, 어머, 어머.
어, 아이.
<laughs> 오케이.
야, 료마, 왔어, 왔어.
어, 뭐야.
야, 우리 아바타 어때?
우리 스킨도 맞췄네.
에이, 마주하고 합체했어, 어때? 좀 더 어울리나?
아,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얼굴이 바뀌었어, 얼굴이. 잘 봐봐.
모자 바뀌었잖아.
얼굴하고 모자 벗경하고 별로 차이가 없어, 현이모하고.
아, 뭔 소리야. 내가 더 잘생겼지.
현이 원래 대머리였잖아.
야, 내가 더
대머리만
What?
잘생겼지.
똑같네.
뭔 소리 하는 거야, 료마.
무슨, 뭔 소리야?
자세히 다시 봐봐, 자세히. 더 못생겨졌잖아.
아, 그래?
어?
<laughs> 야, 우리 1대1 하러 가자.
가자!
야, 여기 랭크전 이걸로 하자.
아, 근데 세 개밖에 안 뜨는 거 좀 별론데, 아이.
야, 맵 뭐하지?
가자.
나 뭐하지? 야야야야! 야, 나도 고를 권한이 있어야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마우스는 내 건데?
야!
마우스 내 거거든.
야!
<laughs>
야, 이러면.
잠깐만, 이거 무기도 내가 고를 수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오케이, 내 맘대로 골라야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아, 뭐야, 왜 시작한 거야? 오케이, 미안, 미안. 야, 료미 어딨어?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어?
총 들어야지, 어디가? 총 들어야지.
아, 총 들게. 아, 아니.
너 어딨어, 어딨어?
<laughs> 아니, 헷갈린다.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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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찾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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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쏠 때 가만히 서줄게. 야!
아니야, 이러니까 더 헷갈려. 이러니까 더 헷갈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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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를까, 뭐 누를까? 뭐 누를까? 야, 이거, 이거, 이거!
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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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렸는데! 야,
어, 렉 걸려가지고 너무 안 돼.
가만히 있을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와, 좀비가 되라! 와, 우리 진짜 아슬아슬했어.
아쉽다, 아쉽다. 아, 아쉽다.
안 되겠다. 이거 무기 바꿔야 돼.
무기 바꿔, M?
무기 바꿔야 돼. 이걸로 안 돼.
뭘로 해, 뭘로 해?
헐.
어?
어, 이거?
아, 그 제일 왼쪽에 있는 거? <laughs>
가자, 가자.
오케이. 위에 하늘 봐봐, 하늘 봐봐.
나 뚫고 위로, 나 뚫고 위로. 아니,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 못 올라갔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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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늘 봐봐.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해!
오케이, 우리의 합.
<laughs> 네가 몰랐지!
아, 잠깐만!
미니건!
내가 몰랐지!
아, 미니건은 좀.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 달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F!
우와!
야, 대시를 해. 아니, 아니.
아, 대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저.
아, 대시를 왜 들어?
야, 저 잡아, 잡아. 야, 와, 뭐
나이스.
아, 진짜 아쉽다.
진짜 안 쏘네. 미니건은 모든 걸 평정하지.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특별히 미니건 안 써줄게. 야, 미니건 솔직히 양심 없었다.
아, 그니까 미니건 너무 양심 없다 진짜.
<laughs> 아이, 마주, 너 낫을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에바야. 나,
아, 나 재밌잖아.
낫 조작하기 어렵잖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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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 막 전투도끼 그런 게, 야, 저기 있다.
어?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아, 야, 내가 재장전이구나. 오케이.
어딨어?
이거, 아, F. 아!
어, 얼었어.
잠시만, 잠시만! 한번 보자. 야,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F, F, 도망가. 야!
나이스!
아,
아니, 대시해야지, 대시!
아니, 대시를 저 상황에서 어떡해.
<laughs>
벌써 무기 전환 다 썼잖아. 무기 왜 이렇게 많이 바꾸는 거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F. 아, 아니, 아니. 다시 F.
아, 못 썼다.
오케이! 야, 이거 몰랐지, 료미.
어어어.
맞은 거야, 이거?
안 맞았는데? 위로 왔다, 위로 왔다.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안 맞아. 뭘.
많이 아프지?
아쉽네.
오케이. 야, 이때다.
아예 무기 바꾸지 마, 무기 바꾸지 마.
<laughs> 아, 무기 바꾸지 말게. 아, 야, 미안, 미안, 미안.
무기 왜 바꿔? 무기 바꾸지 마.
<laughs>
가만히 서가지고 무기 바꾸는 동안 다 맞잖아.
아이, 그, 쏘기 편하라고 가만히 있어줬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무빙 쳐야 돼.
야, 무빙 치면 그, 너가 잘 못 따라가잖아. 이거, 우리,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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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쳐야 돼, 이거.
오케이, 무빙. 나 그럼 완전 와리가리 친다, 무빙. 뭘로 해, 뭘로 해. 1번, 2번 해.
1번, 1번, 1번 올라와서.
1번, 1번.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야!
어, 잠깐만.
얘 빨리 말해야지.
화염병, 화염병.
한 방, 한 방. 오케이. 올라갈까?
재장전, 재장전.
올라갈게. 올라갈게. 계속 가라. 아이, 숨어, 숨어, 숨어. 지금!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건 근접 공격이다. 아!
아니, F를 때리면 어떻게 총을 써야지.
예!
아이, 나도 공격하고 싶다고.
예!
아니, 총이 있는데 왜 근접 공격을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럼 나 너 믿을게.
믿어, 믿어, 믿어.
여기 숨어있으면 잘 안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있으니까 좋네. 예.
재장전.
오케이, 재장전. 야, 다, 내가 재장전 안 하니까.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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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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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야, 저.
안 갔어, 안 갔어.
어디로 갈까?
뭐야? 여기로.
아, 야!
왜 때려? F를 왜 때려?
야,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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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대시! 아, 야! 야, 우리 호흡 왜 이렇게 안 맞아?
아니, 그냥 현이머 트롤이야.
아니!
F키로 화염병 터뜨리면 어떡해.
너가 대시를 했어야지!
현이머 개못하네.
이게 말이 돼?
아니, 지금 뭐, 료미하고 마주가 팀이야. 왜 나 혼자 공격해 말로! <laughs> 야!
마주야, 우리 팀 할까?
아, 현이머 답답한데.
야, 마주!
그치, 답답하지?
내 바로 옆에 있다, 너.
그거야.
조심해라.
깨고 다녀.
어딨어? 료미 어딨어? 야, 료미 너 이제 끝났다. 조심해라. 야, 야, 대시 자연스럽게 할 줄 알았는데.
끝났나?
야! 아, 오, 이거 왜 맞았냐?
나이스 화염병.
<laughs> 오케이, 숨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리가리, 와리가리. 야, 얘 도망갈게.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쉽다.
야, 다행이다.
잡았어.
우리 한 번만 더.
그렇지.
아쉽다.
아니 방금, 아니 자꾸만 폭발하는데 현이머 이상한데?
이겼잖아, 이겼잖아. 여기 위치 좋아, 여기 위치. 너가 쏘기 편해, 여기 있으면. 인정?
아, 근데 좀 불안한데?
야, 오케이.
아.
나 이렇게 천천히 무빙할게. 쏘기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F 돌진! 아, 병력 있어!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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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검.
단검? 단검? 아, 뭐.
그게 단검이야.
아, 나 이게 단검이구나.
그게 단검이야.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예, 이게 단검이었구나.
아니.
나 이름을
<laughs>
<laughs> 똥.
몰랐어. 아, 잠시만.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아.
아, 진짜 마주가 생각보다 잘 못 맞추네.
응. 아, 잘 못 맞춰?
아, 아니요.
아니야, 난 마주님이 잘했던 것 같긴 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마주 진짜 미안해.
아, 이거 현이머 계정으로 뭘 좀 사볼까 이거.
아, 미안해. 나 돈 없어. 막 사면 안 된다고. 야, 무슨 소리야. 나 로벅스 없.
아, 약간 선물을 막 눌러가가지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다 내 잘못이야. 미안해.
처신 똑바로 합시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도 한 판 하면서 실력 좀 는 것 같은데.
어, 진짜?
그니까 약간 노하우 생긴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헐. 응, 잘하는데?
그러면 우리 듀오 할래?
듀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섞인 상태를 이렇게 우리가 2대2를 하자는 거지?
그럼. 아.
가자, 가자, 해보자, 해보자.
야, 우리 루마 이번 판 대결할래?
아?
누가 킬 더 많이 하나?
아, 되나, 그게? 아, 어려울 것 같은데.
아, 하긴 너가 겁먹을만해. 우리 실력이면.
아니, 내가 라이벌 잘 안 한단 말이야. 난 발로란트 유저라 가지고 발로란트 한단 말이야.
야, 그러면 그 똑같은 총 게임이잖아. 야, 어쨌든 이번 판은 누가 더 킬 많이 하나 대결하자.
오케이, 해볼게.
너무 쉬워가지고 이건 그렇게 가야겠어.
오케이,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 그냥.
오케이.
어디로 가지?
상대 고렙인데?
야, 맵 조금 무빙 쉬운 맵으로 하자.
이런 것, 아니.
갑자기 막 어려운 맵 하면 안 돼?
와, 다리다!
다리! 야, 이거 무빙 어려운 맵이잖아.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궁금해.
아, 이거 근데 나 알았어. 화염방사기 쓰면 돼 이럴 때는.
아, 진짜? 나 화면 들었어, 그냥. 들어버렸어.
야, 그럼 뭐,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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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직진해? 에, 밑에 이거 했어.
직진 직진 직진.
뭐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점프
아, 내가
아, 아니 여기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가야지.
안 돼. 아, 여기로 가야 돼? 야, 녹여, 녹여, 료미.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야,
화염방사기.
어딨어.
이거 불이야, 불.
아, 난 눈이다, 눈.
야, 얘 불이 답이다. 2번 할게, 2번.
잡았고 slingshot slingshot.
나이스.
그렇지. 아, 근데 우리 킬 다 뺏겼는데?
야.
<laughs>
야, 근데 화염병 말고 다른 거 하자.
화염병이 아니라 화염방사기라고.
화염방사기, 그래.
샷건?
샷건 좋다. 한 방을 노리는 거야. 좋아. 야, 그래. 이걸 진작에 들었어야지. 나도 좀 이제 좀 때릴 수 있겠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딨어?
료미 왜 피가 없어?
아니 상대가 안 보여.
아, 뜨거워.
야, 료미 죽었는데? 야, 나머지
어?
어.
1kill은 우리 거 아니야, 이러면? 야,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 이렇게 먹어.
야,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이러고 있으면 안 돼.
3대 빵인데? 때려! 때려! 야, 나도 공격을!
에? 왜?
오케이, 장전할게.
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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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하고.
아, 힐도 있지? 아, 잠시만.
에?
아니 그 키 아니야.
<laughs> 에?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어어.
뭐 하는 거야?
왼쪽! 그렇지!
왼쪽 그렇지.
와!
나 일부러 안 잤다. 어때, 어때? 센스 좋았지?
이야, 좋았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이, 센스 좋았냐고!
아, 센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좋았지. 아,
아, 그래, 그래. 야, 근데 3대1이야. 1대3. 야, 데미지는 우리가 더 많이 넣었는데 킬은 우리가 더 적어. 지금이야!
야, 피! 도망가! 야! 야, 마주야!
상대도 사건인데?
더 잘했어야지!
아니, 구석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야, 샷건이니까 근접으로 가지.
우와!
설마? 없어. 총알이 없는데, 너?
아, RPG.
<laughs> 안 되겠다. 우리도 바주카 들어?
오케이.
예.
RPG 들어버린다는 마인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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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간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이거 진짜 좋은데? 와!
맞췄어. 한 대만 더.
어디 갔어?
어딨어? 어디갔어?
나이스! 야, 료미 무슨.
안돼, 우리 킬 다 뺏겨.
야, 킬 먹으려고 지금 저거 든 거, 야,
맛있다!
미니건
6대1이야, 6대1.
맛있다!
아, 료미 양심 없다, 양심.
양심 없다니, 나 그냥 내가 다 때려 잡으려고 든 거야.
야, 그러면은, 저 70, 115렙이 어떻게 생각해서, 라이벌 접을 거 아니야.
잡으라고 해!
<laughs> 뭐라고? 야, 이건 우리가 공격할 수 있어. 오케이? 야, 공격!
잡았고.
안 돼!
하나 더. 안돼.
이건 이 가망이 없어. 우리 지는 거 아니면 가망이 없어.
<laughs> 지는 거 아니면 가망이 없다고?
지금이다! 좀 잘 맞춰봐! 아!
아니, 좀 잘 봐. 아니, 좀 무빙을 잘 쳐봐.
잘 맞춰봐!
오케이, 이제 1kill 해.
1대1 1대1.
또잉.
하늘에서 정의가.
정의가 빗발친다!
잠깐만, 장전 안 됐어.
차, 파!
정의가 빗발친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아!
아, <laughs>
안 맞냐? <laughs>
아, 이거 일부러 진 거지, 너!
아, 그럴리가. 나도 열심히 했어. 마주가 조금 열심히 안 한 것 같긴 한데.
알았어.
뭐야?
<laughs> 자, 간다.
간다.
왼쪽, 왼쪽.
여기.
피하고, 빵.
여기. 한 대. 두 대.
오케이.
세 대. 어?
야, 야, 야. 나이스!
잡았어.
피해. 저 우리가 먹어야 돼.
하나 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돼, 바로 앞에.
저기.
예!
안돼!
그렇지. 근데 킬수
이겼다.
두 배 차인데?
두 배나 차이 나는데?
이게 맞나?
아이, 료미 잘하네, 오케이.
<laughs> 이겼다! 이겼다!
그래, 너 이겼다. 근데 보상은 뭐 없어. 정말 축하해.
괜찮아. 나 이긴 걸로 만족해.
그러니까 이겼으니까 보상으로 현이머 로벅스로 이제 선물해주면은
야, 무슨 소리야! 야, 무슨 소리야!
진짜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광을 마주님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잠시만!
현이머 계정으로
야, 무슨 소리야!
진짜요?
라이벌에서
진짜요?
야, 야, 야,
선물해주는 걸로.
우와!
멈춰, 멈춰, 멈추라고! 야, 아니, 멈춰, 이거 어떻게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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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신난다!
아, 이거 일반 무기 번들을
야, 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안 돼!
아, 신난다, 신난다.
야, 야, 안 돼! 야!
선물 갔다.
야, 이거 진짜 줬어?
<laughs> 진짜 졌다.
아, 맛있다!
야!
<laughs>
우와, 진짜 맛있다!
야, 야, 이거를 진짜 준다.
우와, 맛있다!
안 돼, 내 돈!
야, 나 열쇠 800개 됐어! <laughs>
허허.